백경정이 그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했단 말이에요.
예. 예.
근데 검찰에서 이거를 거부한 것이고, 그러면 거부할 때 임은정이 최종적으로 거부한 건가요?
예. 합수단에서 내용을 검토한 거죠.
네.
그리고 그것을 임은정한테 보고를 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. 그럼 이제 반대로 임은정이 아, 이거 아니다.
네. 네. 음.
합수단 이것 좀 받아라 라고 해버리면 무슨 문제가 되냐면 합수단의 구성원들이 수사의 대상이 돼버리는 겁니다.
음. 음.
그러면은 그리고 지금까지 해왔던 수사 기록을 일을 다 백경재한테 줘야 되는 것이 되거든요.
네.
그럼 이제 지금의 시스템이 우르르 무너져 버리죠.
어.
그러니까 사실 임은정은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합수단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는 끌려다니는 상황이 되는 거죠.
결국 무능하다는 이야기네요.
제 입으로 말씀을 드리기 어렵지만은 뭐 까놓고 얘기하면 이렇게 여태까지 생각했던 임은정 검사의 이미지는 아닙니다.
네.
지금은 뭐 솔직히 말하면 무능한 겁니다.
음. 네.